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 밤입니다. 아침 긍정 확언 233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아침 긍정 확언을 아침에 하면 베스트. 제일 안 좋은 거는 안 하는 거. 지금 비록 밤이지만 해야 됩니다. 꾸준하게. 내가 가진 가장 최선, 가장 최고의 힘은 꾸준함, 꾸준함밖에 없습니다. 꾸준하게 뭔가를 계속 하는 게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 최고의 <clears throat> 용기이고 무기이고 무기입니다. 무기. 내가 지금 가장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최악이죠. 비록 밤이지만 이 긍정확언은 어제 밤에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선택을 했죠. 긍정확언을 하고 나갈 것인가. 하다가 아니다. 지금 나가야 된다. 지금 긍정확언 외치면 늦다. 그래서 오늘은 하다 보니까 또 여러 장소에서 수시로 아침에 못하고 나가면 수시로 저기서 계획은 있죠. 계획은 치밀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못했으니까 카페 가서 예를 들면 점심 먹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막 생각을 하는데 또 바빠지면 또 못합니다. 결국은 이제 퇴근하고 할 거 다 하고 하루살이가 너무 많아서 완전 초전박살 내고 <laughs> 깨끗하게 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가뿐한, 그러니까 아주 열심히 오늘 하루를 보내고 몸은 녹초지만 또 긴장이 풀려서 좀 피곤합니다. 긴장이 풀려서 좀 피곤한데 하루를 또 잘 보내고 왔습니다. 잘 보냈고 어제 준비했던 오늘 아침 긍정확언으로 내가 준비했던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은 긍정확언부터 한번 해야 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셋, 나는 매일 아침 긍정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2번하고 3번하고 바뀌었습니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건강한 신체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매일 10쪽 독서로 나는 매일 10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독서다. 일곱, 나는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역량 있는 사람이 됐다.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요게 제 아침 긍정확언인데 오늘 233일째 한 번도 안 빼먹었으면 한 238일, 한 5번 정도는 빼먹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233일째를 외치고 있는데 어제 생각했던 건데, 긍정확언을 한 230 이렇게 하니까 어떠냐면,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긍정확언을 외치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내가 독서로 내 또 부를 여기 내 안에 쌓고 역량 있는 사람이 되어서 역량 있는 사람, 존 러스킨이 말하는 그런 역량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예를 들면 내 본질이고 나인 거죠. 긍정확언을 230일 정도 외치는 동안에 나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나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 예를 들어서 옛날 어제의 나, 그래 예를 들면 어제의 나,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지 않는 나, 또는 독서하지 않는 나, 그런 나로 그냥 그런 나로 오늘을 보낸다, 하루를 보낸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굉장히 언짢습니다. 굉장히 언짢고 내한테 불만이 생기죠. 불만이 생기고 언짢아요. 그래서 원래 나인 역량 있는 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제 느낌은 그래요. 그런 느낌입니다. 내가 막 이렇게 삐끗하는 거죠. 다시 예전의 나로 운동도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독서도 안 하는 그런 하루를 보냈다. 그러면 이게 원래 나인 역량 있는 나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 생활이 예전에 나의 생활이 언짢고 불편합니다. 불편해서 행복하고 보람있고 뿌듯한, 예를 들면 그런 역량 있는 나로, 긍정확언 속의 나로 돌아가려고 하는 게 막 그렇게 땡겨집니다. 그렇게 내가 막 예전의 나로 돌아가면 이렇게 변신한, 영양인 나로 변신한 내가 일로 오라고, 너 지금 어디 가고 있냐고, 잘못 가고 있다, 여기다, 너 오늘 왜 그래 하면서 이렇게 이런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그러니까 제가 카페에 요즘 읽고 있는 책을 놔두고 나서 어제 읽을 책이 없어서 그 책을 놔두고 나서 차에 있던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고명환 작가님 책을 제가 좀 끌적끌적거렸는데 작년 8월 달에 출판되고 3일 만에 책을 다 읽고 <clears throat> 한 번도 안 읽다가 어제 좀 끌적끌적거렸더니 1회독하고 2회독하면 전혀 다른 곳에 줄을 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던데 정말 다른 곳에 줄을 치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책을 읽으면서, 고 작가님 책을 읽으면서 내일 아침 긍정확언은 이거야 라고 준비가 되어 있던 게 있는데 지금 밤이지만 <clears throat> 카프카는 생각했을 것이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신이 태어난 이유를 찾아 소명대로 살 수 있을까? 책에서 이런 물음표 참 좋습니다. 책 읽다가 물음표 나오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진짜 물음표 나오면 되게 좋습니다. 질문을 만나면 굉장히 좀 이렇게 좋습니다. 책 읽다가 질문을 만나면. 왜 그렇게 안정된 삶을 원했는가? 저한테 물어보게 됩니다. <laughs> 만나면, 질문, 물음표를 만나면. 그런데 진짜 안정적인 삶이란 어떤 건가? 돈이 많은 게 정말 안정적인 것인가? 한 마리 벌레가 되고서야 세상이 내게 주입했던 내 생각이 아닌 생각들을 벗겨버릴 수 있었다. 벌레는 다른 벌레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벌레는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말을, 다른 벌레의 말을 듣지 않는다. 아니, 들리지도 않는다. 남이 시키는 대로 살지 않는다. 오로지 내면에서 나오는 진짜 자신의 목소리인 본능에 따라 산다. 후회하지 않는다. 카프카는 이런 세계를 보여주고 싶어 했으리라. 끌려다니는 잠시도 멈출 수 없는 이성에 지배받는 불쌍한 인간들을 잠시 벌레로 변신시켜 자신을 돌아보게 만든 것이다. 자신을 돌아보게 만든 것이다. 아, 좋은 말입니다. 내가 태어난 존재, 이유로 살아야 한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laughs> 잠깐만요.
누구의 간섭도 받으면 안 된다. 지금 이 순간에 이 책도 던져버리고 자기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벌레가 되자. 벌레가 된 순간 인간의 말은 들리지 않는다. 오로지 내면의 나 자신과 대화하라. 진정 내가 원하는 삶이 보이고 들릴 것이다. 구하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인간은 보려고 하면 보인다고 하죠. 고 작가님이. 저는 어느 책에서 나오는지는 모릅니다. 일단 고 작가님이 그랬습니다. 인간은 찾으려고 하면, 보려고 하면 보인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보입니다. 맞습니다. 간절히 묻고 질문하면 답이 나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자신과 대화한 후에 다시 인간으로 변신하라. 그리고 살아라. 원래 당신이 태어난 이유로. 이 카프카의 변신인데 <clears throat> 저는 아직 이 책은 못 봤습니다. 고 작가님이 카프카의 변신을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1년 남짓 동안 여러 번 얘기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카프카의 변신을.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변신 꺼내 들었는 거는 제가 230일 동안 긍정확언, 233일 동안 긍정확언을 하는 동안 저는 긍정확언 속에 나, 영향 있는 나로 변신했습니다. 그게 이제 저의 본질입니다. 저의 본질이고, 긍정확언을 외치기 전 예전의 나의 모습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게으른, 언짢아집니다. 그런 게으른 저의 모습이 나오는, 만약에 오늘 그런 내가 오늘을 예전에 나의 그런 게으른 모습으로 하루를 보냈다. 예를 들면, 그러면 언짢습니다. 언짢고 불편해요. 굉장히 화가 납니다. 그래서 원래 나, 긍정확언 속의 나, 그 변신한 내가, 야 승환, 야 너 어디 가는 거야? 뭐 하고 있어? 그거 아니야. 일로 와. 이렇게 예를 들면 긍정확언을 230일 정도 외치다 보니까 저는 변신을 했습니다. 변신을 하고 역량 있는 나로 변했죠. 저는 이제 역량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예전에 어제의 그런 게으른 그런, 만약에 그런 행동이나 그런 생활을 한다 그러면 내가 언짢아집니다. 언짢아지고 화가 나서 불러요. 일로 오라고. 나는 예전에 나는 나가 아닙니다. 이제 내가 아니고 변신한 지금 230일 동안 긍정확언을 외친 이 긍정확언 속에 내가 저인 거죠. 이게 본질적으로 저입니다. 저는 이제 영향 있는 사람으로 변했으니까 오라고 그럽니다. 가지 말라고. 뭐 하고 있냐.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긍정확언의 힘이 이겁니다. 저를 긍정확언 속의 인물로 변신시킵니다.
그거를 느껴요. 예, 느낍니다. 긍정확언도 아침에 하면 베스트지만 안 하는 거는 최악이죠. 예, 꾸준하게 하는 게 최고의 힘이고 233일인데 계속 꾸준하게 하면 지금도 제가 크게 막 되게 외모가 변하고 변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태도가. 책을 읽고 많이 변했습니다. 지인들, 매일 저와 대화하고 저를 바라보고 하는 사람들은 잘 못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제 스스로 느낍니다. 제가 많이 변했습니다. 태도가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책을, 내가 이렇게 책을 좋아했나 싶을 만큼 좋아합니다. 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졸기도 해요. 졸기도 하는데 좋아하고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보내는 시간이 많이 보냈다? 굉장히 언짢습니다. 예, 굉장히 언짢아지는 저를 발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막 이렇게 시간을 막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뭔가 기분이 안 좋다, 언짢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 주저하고 있다, 막 그러면 그냥 책 봅니다. 그냥 책 보다 보면은 책 보고 또 저만 또 어떨 때는 막 생각이 주저하게 될 때 생각이 많고 잡생각이겠죠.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사색이 아니라 그냥 어떠한 생각들에 잡혀서 그 생각에 잡혀서 주저하고 있을 적에는 그냥 저야 할 일은 워낙 많으니까 그냥 아무 일이나 붙잡고 합니다. 몸을 씁니다. 몸을 쓰면 기분이 좋아져요. 예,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좋아. 아까 전에 그 언짢았던 주저하던 그 나는 없고 좀 상쾌해진 저를 만났더라고요. 저는 일단 긍정확언을 230일 정도 하는 동안에 긍정확언 속의 인물로 변신했습니다. 막 천억자산가가 되고 몸짱이 예를 들면 진짜 건강한 신체를 가졌고 제가 유튜버가 되었고 작가나 강사가 된 건 아니지만 그게 제 본질이고 그게 내가 기분 좋고 그게 내 본질이고 그걸 벗어난 예전에 나, 게으른 나 이런 모습으로 보내는 시간은 굉장히 언짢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땡겨옵니다. 지금 이 긍정확언 속에 저로 땡겨오는 걸 느낍니다. 긍정확언의 힘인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저의 가장 큰 역량은 지금은 꾸준하게, 그냥 꾸준하게 하는 게, 비록 오늘 긍정확언 아침에 못했지만 뭐 내 선택이 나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보람있게 열심히 불태우고 왔습니다. 진짜 불태우고 왔고, 지금은 긴장이 풀려서 조금 몸이 노곤하고 막 몸이 좀 여기저기 아픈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하고 왔으니까 예를 들어서 내일 아침에 누가 출근하는 사람들이 내 이 모습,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루를 잘 보냈나? 내 오늘 하루 어땠나? 나로 인해서 누가 도움 됐나? 내 이 움직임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나? 좋았나? 그런 질문들, 생각들을 해보면 그랬어. 오늘 좋았어. 잘했어. 열심히 했어. 이런 생각 <laughs> 혼자 문답을 하는데, 아침 긍정확언 아침에 좀 바빴어. 못했지만 하루를 잘 보내고 왔습니다. 잘 보내고 왔고, 긍정확언 오늘 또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한, 하는 게 그래도 베스트입니다. 하면 됩니다. 긍정확언의 힘으로 제가 지금 많이 변했습니다. 영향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긍정확언의 힘, 변신. 긍정확언을 계속하면 변신합니다. 변신합니다. 오늘 딱 저의 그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 집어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찍 들어가서 자고 또 내일 기대와 설레임으로 또 내일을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 여기까지.